Blade 워크스테이션이죠. Blade 워크스테이션은 그게 뉴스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보안을 유지할 수
네, 안녕하세요. 한국 HP 코리아 PSC 사업부의 신영건 부장입니다. 오늘 HP가 선을 보이게 될 리모트 클라이언트 솔루션은 그동안 국내 기업이 고민해왔던 문제, 즉 데이터 보안이라든가 TCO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본 제품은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데스크탑 PC나 워크스테이션을 blade 타입의 PC나 워크스테이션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 센터에다가 집중화시키고, 그로 인해서 첫째, 기업의 입장에서는 기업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있는 데이터를 중앙 집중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동안 기업들이 많은 비용을 지불했던 유지보수를 데이터 센터로 단순화시키면서 TCO 차원에서 약 기존 비용에 비해서 약 70% 정도를 절감할 수가 있고요. 현재의 분산의 환경에서의 IT 인프라는 비즈니스의 연속성, 즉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업무를 볼 수 있는 IT 인프라 지원이 안 되지만 데이터 센터에다 HP의 blade PC와 blade 워크스테이션을 설치를 하고, 저는 가정에서 thin client라든가 기존의 노트북을 이용해서 제가 저의 blade PC를 접속을 해서 언제든지 업무를 할 수 있어 업무의 항상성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